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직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다는 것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또한 늘 기회가 내 옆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이라는 귀한 하루를 또 살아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은 볼 수 있고 우리의 귀는 들을 수 있고 우리의 입은 말할 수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손발이 건강하고 움직일 수 있고 가고 싶은 곳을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죠. 우리의 오장육부는 모두가 제 기능을 다 원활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감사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어느 것 하나 귀하지 않은 것이 없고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저와 여러분, 오늘이라는 귀한 하루를 또 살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날에 저와 여러분 감사하며 사랑의 마음으로 또 모든 행복을 저와 여러분이 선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을 원망할 필요도 없고 남 탓할 필요도 없고 남의 것을 비교하거나 부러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 귀한 사람, 복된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